국어 말이야. 스투빨 쩔고 목소리 좋고 모처럼 눈이랑 귀가 호강하는 것 같지 않냐?
우리 학교 발령받기 전에 그 씨에프 모델이었던 거 다 알지?
진짜?
오. <laughs> 오늘따라 유난히 예쁜데?
유난히
<laughs> 내가 좀 그 화장품.
그 화장품.
야야, 국어 내가 찜했으니까 건들지 마라.
웃기지 마셔. 내가 먼저 찜했어.
아니, 저것들이 남의 남편한테 뭐라는 거야? 여보! 나 강태양 선생님 부인 되는 사람이야. 여보!
진짜 이 여자가 선생님 와이프예요?
응.
이 여자라니? 선생님 부인한테 그게 버릇없이 무슨 말버릇이야?
완전 짜증나. 가자!
얘들아.
쬐끄만 것들이 발랑 까져가지고 어디 남의 남편한테.
일찍 퇴근했네요?
외근 나왔다가 시간이 애매해서 회사 안 들르고 바로 퇴근하려고요.
팀장님께서 땡땡이 치면 안 되죠.
어, 땡땡이라뇨. 신혼여행 갔다 와서 어제까지 계속 야근했구만.
<laughs> 알았어, 알았어.
가위바위보! 아싸! <laughs> 이겼다! <laughs> 오늘 저녁 당번은 우리 태양 씨예요.
와, 이런 식으로?
오늘 저녁 메뉴가 뭐예요?
글쎄요, 집 가는 길에 생각해봐야 할 것 같은데.
가위바위보! 아싸! 또 이겼다! <laughs> 우리 설거지 당번도 우리 태양 씨예요. <laughs> 다 해주고 싶은가 봐, 태양 씨는.
하하. 그래요. 가위바위보 엄청 잘해요.